다음은 오늘 첫 번째 그 발제, 아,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통해 본 아, 한국 동계스포츠의 성과 과제에 대해서 에스비에스 스포츠 부장이신 권종오 어, 부장님을 모시고 아, 이십 분 정도 어, 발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권종오 부장님 간단하게 프로필을 소개드리면 서울대 중문과를 졸업하셨고요. 아, 구십 년도에 스포츠 조선에 입사하셨고 구십일 년도에 에스비에스로 어, 입사하셨고요. 이천십칠 년도 작년도 한국기자연맹 선정하는 제이십팔 회 아, 이길용 체육기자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아, 이십 분간 아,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방금 소개받은 에스비에스 권종호인데요. 저는 뭐 스포츠 기자로만 한 이십여 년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 제가 맡은 주제에 앞서서요. 아까 그 김주호 부위원장께서 평창올림픽 성과를 뭐 말씀하셨는데요. 근데 우리 국민들 사이에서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평창올림픽이 완벽한 대회였나? 백 점짜리였나? 흠잡을 데 없는 대회였나? 이렇게 묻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뭐 평창올림픽 한 유치 과정에서부터 한 오 년 이상 취재를 해왔고요. 어, 지난 이월 삼일 날 내려가서 이십육일 폐막 때까지 계속 있었는데요. 어, 워낙 우리가 그 전에 기대 수준이 많이 낮았습니다. 아, 이 학생이 한 구십팔 점 받을 학생이 구십오 점 받으면 실망을 하는데 한 칠십 점 받을 것 같은 학생이 구십 점 받으면 굉장히 잘했다는 소리를 많이 듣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현재 있으면서 조직위 관계자, 뭐 미국, 일본, 중국 기자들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대회를 어떻게 평가하느냐, 객관적으로. 어, 일본 기자들이 굉장히 중국하고 우리하고 상당히 라이벌 의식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도쿄를 이 년 뒤에 하고 베이징은 또 사 년 뒤에 하기 때문에 평가에 상당히 인색하게 마련인데 뭐 예상된 답변이 나왔습니다. 기대를 많이 낮게 했는데 잘 못 칠 거라고 생각했는데 기대 이상으로 굉장히 잘하는 것 같다. 이런 평가를 내렸고요. 어, 그 조직위 관계자한테 한 삼, 대회가 한 절반쯤 치렀을 때 제가 한번 평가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니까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분이 조직위 사정도 잘 알고 뭐 이렇게 대한 스포츠계, 국내 스포츠계 아주 밝은 분인데 삼, 한, 우리나라 그 비읍으로 시작하는 말 세 가지 때문에 아주 고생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비읍. 비읍이 이제 첫 번째는 바람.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요. 아시다시피 스키 일정이 많이 꼬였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시프린 같은 선수가 오관왕을 노렸는데 이게 일정이 막 뒤죽박죽 되면서요. 금메달을 많이 못 땄고 또 하나가 이제 로로 바이러스. 아시다시피 바이러스 때문에 참 고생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도 크게 번지질 않았습니다. 또 하나 이제 비읍이 가장 큰 게 이게 버스였습니다. 버스.
이게 수송이 가장 중요한 건데 이거는 뭐 조직위 사람들도 상당히 인정을 했는데 예상보다 이 버스 수요가 굉장히 많이 필요했어요. 특히 그래서 누가 고생을 했냐면 평창 지역에 있는 자원봉사자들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밤 영하 이십 도가 넘는데 버스가 부족해가지고요. 많이 기다리는, 거기서 이제 좀 불, 불만들이 이제 쏟아져 나왔고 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제 기자로서 느낀 거는 그 조직위 관계자들하고 제가 한번 좀 항의한 적도 있는데, 아니 어떻게 국제방송센터하고 메인 프레스센터에서 강릉 경기장으로 가는 직행버스가 없느냐. 이거는 올림픽, 국제대회, 올림픽뿐만 아니라 국제대회 역사상 제가 다녀본 바에 의하면 한 번도 이런 경우가 없었거든요. 이거는 조금 제가 한번 좀 지적을 여러 번 사람한테 했는데, 뭐 수요 역시 그때 버스 부족이죠. 부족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다는데, 이거는 아마 우리나라가 앞으로 국제대회를 할 때는 좀 생각을 해볼 문제가 아니냐. 전 세계 언론인들이 있는데 지금 쇼트트랙장하고 스피드 스케이팅장 가는 직행버스가 없다. 갈아타라. 강릉 가서 갈아타야 되는. 이건 처음부터 조금 수송 대책이 좀 미흡했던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 객관적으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아무튼 그런 여러 가지 어려운 점에도 불구하고, 근데 워낙 이 평창 지역이 아시다시피 강릉은 좀 나아요. 워낙 어렵다 보니까 이 인프라가 구축이 안 되겠다 보니까, 데서 올림픽을 하다 보니까 엄청난 비용이 발생했고 굉장히 어려움이 발생했습니다. 자, 그런 걸 다 감안을 하면은 외국 기자들 평가가 한 구십 점 정도 줄 수 있다. 굉장히 잘하는 올림픽이다. 이게 이제 공통된 의견이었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저는 그 우리나라 동계 스포츠, 엘리트 스포츠가 이번 대회에서 거둔 성과와 과제, 뭐 이렇게 한계 이런 걸 좀 오늘 발표하려고 나왔는데요. 어, 뭐 많이 보도가 됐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서 제가 뭐 새삼스럽게, 어, 얘기를 지금 뭐 제한 시간에 하기엔 좀 그렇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기자다 보니까 객관적인 것만 좀 얘기를 말씀드리면, 인천 아시안 게임이 끝난 다음에 대한체육회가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금메달 여덟 개, 은메달 네 개, 동메달 여덟 개, 이른바 팔사팔이라 그러죠. 그래서 종합 사 위를 차지하겠다는 약간 뜬금없는 얘기를 갑자기 꺼냈어요. 그거 왜 꺼냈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때 우리 그 대한체육회 당시 사무총장님도 발표를 하고 나오시면서 이거 이루기가 어려운 목표다는 말을 하셨어요. 그때 대한체육회장은 김정일 회장이고 부회장은 현 지금 회장인 이기흥 회장이었습니다. 어, 어떻게 됐든 간에 대한체육회는 국민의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 년 동안 계속 금메달 여덟 개, 은메달 네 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종합 사 위를 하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근데 결과는 실패했습니다. 저는 실패했다고 봅니다. 뭐 메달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보는 사람도 있어요. 이제는 옛날과 달리 뭐 종합 메달이 그렇게 중요하냐, 물론 그런 시각도 있었는데, 만약 그런 시각으로 보면 왜 우리가 메달을 따는 사람한테 포상금을 주고 훈장을 주고 하는 이유, 이유가 없죠. 그거는 좀 앞뒤가 안 맞는 거고요. 대한체육회는 딱 두 가지입니다. 아시겠지만 생활체육하고 엘리트체육 두 개 다 발전을 시켜야 되는데, 결국 금메달 여덟 개를 따겠다는 목표는 일단 객관적으로 보면 실패를 했고요. 어, 그게, 그게 가장 큰 결정적인 이유가 뭐 쇼트트랙이 아니었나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내부적으로는 다섯 개를 감독께서는 물론 서너 개 딴다고 그랬는데 결국 다 쇼트트랙에서 다섯, 여섯 개를 안 따면 여덟 개를 딸 수가 없는 구조였어요. 그래서 어, 쇼트트랙이 결국 미스가 난 게 가장 이제 크지 않았냐. 꼭 한번 충돌하는 거 한번 보여주시죠.
뭐 아시다시피 우리가 그 골든데이라고 하는, 제가 이제 동영상을 한번 준비했는데요. 뭐, 예, 충돌 이거 뭐 많이 보셨으니까요. 한번 틀어놓고 그냥 트는 상황에서 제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천 미터는 아시다시피 동계올림픽에서 단 한 번도 메달을 따지 못한 적이 없습니다. 무조건 나가면 메달을 땄는데 이거는 당연히 금메달을 땄어야 됐어요. 근데 이게 아시다시피 특히 한국 선수, 세계 랭킹 일, 이 선수가 부딪혀서 못 딴다는 거는 이거는 뭔가 이 작전의 미스도 있었고요. 뭐 다 아시죠? 많이 보도가 됐는데 이게 결승입니다. 그래서 이게 예선하고 달리 초반부터 요즘 이번에 그 제가 보니까 이 천 미터가 거의 단거리화 됐어요. 한두 바퀴 뛰면 바로 나오는데 저렇게 마지막 바퀴 두 바퀴 앞두고 서로 하다가 이렇게 넘어지는 사태는 이날이 굉장히 우리가 그 목표 달성이 아직 데미지가 굉장히 큰 날이었습니다. 여기서 메달을 세 개, 세 종목 있었는데 쇼트트랙에서 단 하나의 금메달도 못 따면서 결국 종합 오 위로 내려앉는 뭐 이런 게 벌어졌고요. 어, 대조적으로 스피드 스케이팅은 뭐 아시다시피 금메달은 배꼽에서 세 개를 땄습니다만 내용적으로는 이번이 제일, 제일 좋았다고 봅니다. 특히 그 예상치 못한 차민규 선수 한번 틀어주시죠. 예. 차민규 선수, 뭐 우리 그 김민석 선수 이렇게 뭐 이승훈 선수는 워낙 뭐 금메달 후보로 생각이 됐었는데 저 차민규 선수가 오백 미터에서 영 점 영일 초 차로 은메달입니다. 그 금메달을 딸 수도 있었는데요. 예, 정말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음, 김민석 선수는 천오백 미터에서 아시아인 최초로 올림픽에서 동메달을 차지하는 깜짝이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스피드 스케이팅이 굉장히 선전을 했다, 아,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에, 그리고 우리가 뭐 많이 보도가 됐습니다만 이번 올림픽의 최대 성과는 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이때까지 빙상 외에는 메달을 못 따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번에 이제 그 스켈레톤 금메달 땄고요. 그 다음에 컬링, 그 다음에 봅슬레이. 이게 생각지도 못한, 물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약간 좀 평가절하를 합니다. 이게 홈코스의 이점 아니냐. 특히 썰매 종목하고 컬링도 이제 얼음 빙질에 그 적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홈코스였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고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음, 그러나 저는 꼭 그렇게만은 보지 않는 게, 윤성빈 선수는 아다시피 올림픽 전에 이미 그 다른 국제대회에서도 거의 대부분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 평창 코스가 아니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제 금메달 따는 장면인데 평창 코스가 아닌 상황에서도 금메달을 많이 땄고요. 여기 평창 코스에서는 압도적인 기록으로 땄기 때문에 다음 베이징까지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번에 그 썰매, 이게 새로운 동계스포츠 지평을 열었죠. 썰매 종목까지 확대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무엇보다도 이 조금 이 어떤 그 스포트라이트 잠깐 가려졌는데 스노보드 이상호 선수 한번 그림 보여주실래요? 설상에서 우리나라 동계 스포츠인들의 그 꿈이었죠. 설상에서 은메달이 나왔습니다. 이게 어, 굉장히 큰 저는 업적이 아닌가. 썰매 금메달 못지않은 업적이 이제 눈밭 진짜 진정한 눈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그 썰매와 설상 이 두 종목, 그다음에 여자 컬링 아시다시피 이 종목이 우리나라가 어떤 신기원을 신미 미개척지를 새로 발굴한 그런 값진 대회였다, 이렇게 평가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준비는 꽤 했는데요. 뭐 이렇게 다른 건 얘기를 안 했고요. 어, 조금 여기 온 자리, 온 김에 좀 쓴소리를 하자면, 그 조금 동계올림픽 개최국으로서 우리가 조금 좀 말도 안 되는 일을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 그 노선영 선수 한번 보시죠. 뭐 잘 아시죠? 노선영 선수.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아마 세계 스포츠사에도 과연 이 자국에서 하는 올림픽에서 선수끼리 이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는가 궁금할 정도로, 뭐 잘 아시죠? 이게 납득할 수 없는 이 전 세계 중계가 되는 상황에서 아무리 서로 상대가 미워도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가 있을까? 예, 그래서 뭐 온 국민이 분노하고 뭐 지금 뭐 빙상연맹이 감사에 들어간 지금 그죠? 문체부와 대한체육회 합동 감사를 받고 있는데, 어, 좀 납득이 가지 않는, 이거는 뭐 빙상연맹 쪽에서는 입이 백 개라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요. 제가 이게 그림을 준비 안 했습니다만은 그 스키 이게 또 하나 말도 안 되는 일이 이월 사일 있잖아요. 올림픽 개막 오 일 전에 스키 국가대표 다섯 명이 용평 시내에서 데모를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항의 시위를 했습니다. 스키협회 자폭하라고. 제가 그걸 보는 순간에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외국 기자들도 일부 취재를 했는데요. 아니, 우리나라에서 하는 올림픽 경기장 바로 앞에서 국가대표 선수들이 모여서 대한스키협회를 자폭하라는 말을 할 정도는 아시죠? 그 뭐 이유는 뭐 아시, 잘 뭐 보도가 많이 됐습니다만은, 결단식에 참가해 국가대표 옷을 입고 결단식에 참석한 선수를 십 분 뒤에 올림픽에 못 가겠다고 통보한 대한스키협회는 과연 이때까지 몇 년 동안 무엇을 준비를 했는지 제가 좀 이게 납득이 되지 않고요. 어, 또 하나 아시다시피 지금 대한컬링연맹이 그 관리단체입니다. 지금 사고 났죠. 지금 집행부가 마비가 되는 그런 상태인데, 컬링 같은 경우도 이건 뭐 얘기도 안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대한체육회가 평창 동계올림픽 지원단을 몇 년 전부터 꾸렸습니다. 그러면 아시다시피 컬링하고 다른 종목 다 이게 산하단체인데 관리감독을 해야 되는데, 관리감독이 어떻게 됐기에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또 빙상경기연맹은 제가 이, 삼 년 전에도 한번 기사를 썼습니다. 이승훈 선수가 월드컵 대회에 가가지고요, 경기 직전에 옷이 찢어져가지고 빵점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경기 출전할 수가 없습니다. 옷이 찢어지면. 왜 옷이 찢어졌느냐? 규정을 몰랐어요. 규-, 경기법 규정이 바뀌었는데 그걸 모르고 있다가 뒤늦게 부랴부랴 알아가지고요, 옷을 입고 맞추고 간 게 아니고 캐나다 현지로 옷을 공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옷을 경기 전에 직접 한번 입어보니까 옷이 너무 작았어요. 나가니까 찢어지죠, 당연히.
그럼 뭐냐? 몇 달 전에 이미 국제빙상연맹이 올해 어떻게 하겠다는 거를 이거를 홈페이지에 띄웁니다. 이게 통신문 커뮤니케이션이라 그러는데 그걸 띄웠고, 근데 결국 빙상연맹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영어 해석을 못했던지 일 번, 이 번 안 읽었던지. 그렇지 않고는 이게 번역이 저 이해가 안 되는데 이번에 노선영 선수도 올림픽을 아시다시피 못 나갈 뻔했어요. 규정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빙상연맹이. 그러면 이건 이번에도 똑같을 겁니다. 지난번에 제가 그래서 이 년 전에 그 기사를 쓰면서 그게 한 연맹에서 큰 문제가 돼가지고 개선을 한다고 분명히 했는데 이번에도 국제 빙상연맹이 통지한 글을 읽지를 못했던지 아니면 영어 실력이 안 돼서 해석이 안 됐던지 둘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뭐 코미디 같은 일이 계속 벌어졌는데요. 지금 이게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고 이제 뭐 온 김에 그 굳이 얘기를 드리자면 내년에 세계 수영 선수권 열립니다. 그게 어렵게 유치하지 않습니까? 지금 수영연맹 회장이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아시죠? 한 일 년 이상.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국제대회를 제대로 치를 수 있을지 저는 굉장히 좀 의아하고요. 이거는 우리가 그 동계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과에 그 뭐, 뭐 만족하거나 뭐 이렇게 그런 거에 뭐 망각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이건 좀 뼈저리게 각 경기단체 연맹하고 대한체육회가 이건 좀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제가 봅니다. 여자 컬링 어제 뭐 의정부 경기장에 하나 뭐 쓰기 썼습니다만 아직 뭐 저변이 부족하고요. 어, 앞으로 뭐 체육회 문체부가 참 할 일이 많다고 보고요. 한 가지 이제 희망을 얻은 거는 이번에 보시다시피 뭐 차준환 선수, 어린 선수들이 굉장히 큰 활약을 했습니다. 임효준 선수도 나이가 스물두 살밖에 안 됐고, 윤성빈 선수 스물세 살, 이, 뭐 이게 굉장히 많죠. 이상호 선수 스물두 살, 세 살. 그 다음에 최민정 선수도 이관왕 차지한 최민정 선수도 스무 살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그 피겨 삼총사 여중생들이 지금 세 명이 있고요. 어, 앞으로 다음 올림픽을 생각하면은 그 상당히 그 가능성이 밝다. 그러니까 각 경기단체와 체육회가 어떻게 선수를 발굴하고 육성하고 지원하느냐에 따라서 다음 올림픽에서 우리가 충분히 경기력을 발휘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에, 우리나라 이번에 사실 언론 보도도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너무 한국 위주로 하다 보니까 지금 다른 나라가 어떻게 했는지를 조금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 제가 뭐 끝으로 이제 간단히 좀 정리를 하면 노르웨이가 역시 강국으로 이 종합 일 위를 차지했죠. 근데 가장 눈에 띄는 나라가 독일이었습니다. 독일이 소치 때는 종합 육 위였는데 이번에 종합 이 위로 올랐는데 노르웨이가 금메달이 똑같습니다. 무려 열네 개를 땄어요. 아주 종목도 다양하게 땄고요. 그 다음에 스웨덴이 약진했고 아시다시피 러시아는 도핑 때문에 완전히 성적이 무너졌습니다. 어, 한 가지 특이할 게 미국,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잘 보도가 안 됐는데 미국 올림픽 역사상 처음으로 크로스컨트리에서 금메달이 나왔습니다. 이게 미국에서는 대대적으로 보도가 됐거든요. 쉽게 말해서 난리가 났는데, 어, 이게 크로스컨트리를 잠깐 설명을 하면 노르웨이, 러시아가 이때까지 전체 올림픽 금메달의 반을 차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부 종목이 아주 독식하는 종목이에요, 이게.
그런데 미국이 이제 그 틈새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죠. 여자 그 프리에서 첫 금메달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런 걸 보면서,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처음에 여자 컬링도 나왔죠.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한, 미국도 그랬지만 우리나라도 생각지도 못한 종목을 한 사 년, 뭐 팔 년 이렇게 멀리 내다보고 집중 육성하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번에 조금 제가 좀 아쉬운 게 남자 아이스하키나 여자 아이스하키가 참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뭐 아이, 남자 아이스하키는 백희성 감독과 캐나다 사람들 많이 귀화를 시켰잖아요. 그 다음에 뭐 여자 아이스하키는 뭐 단일팀도 만들고 뭐 했는데 일 승을 한번 했으면 어땠을까. 정말 참 일 승 근처까지 갔다가 특히 남자 아이스하키 굉장히 선전을 하다가 결국 일 승을 못했는데, 에, 이게 여기서 올림픽 평창이 끝났으니까 이제 뭐 베이징은 모르겠다고 이렇게 뭘 가기가 어렵죠, 현실적으로. 그렇다고 제가 보기에는 꼭 포기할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자 이번 올림픽이 가, 남긴 큰 과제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이제 빙상 외에 썰매와 설상에서 메달 땄으니까 바이애슬론, 그 다음에 아직 미개척지가 많죠. 바이애슬론하고 아이스하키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꾸준한 조, 저 유망주 조기 발성, 발굴하고 육성하면은 충분히 다음 올림픽 아니면 그 다음 올림픽에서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요. 어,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이 빨리 그 경기단체가 제가 많이 느낀 건데 지금 컬링 같은 경우가 너무 분열이 돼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경북 의성파하고 수도권파, 이 양대 파벌 뭐 이런 식의 잘 아시, 아시지만 그다음에 뭐 빙상연맹은 누구파, 누구 뭐 비 뭐 누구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과연 한국 스포츠계가 이렇게 국내에서 열리는 지구촌 축제를 앞두고도 이걸 극복을 못하면 앞으로 이걸 어떻게 극복을 진짜 헤쳐나가야 될지 참 저도 뭐 체육기자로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고요. 이거는 뭐 누구 한 사람이 잘못했다기보다는 여기 보이는 스포츠 현장의 관계자, 체육이 경기, 단체, 체육회, 문체부 모두가 합심해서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아, 예. 아, 권종오 부장님 감사합니다.